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어부 페드로는 파도가 잔잔한 어느 날 저녁에 고기를 잡으러 나갔습니다. 아들과 함께 배를 타고 행복하게 출발했습니다. 아, 그런데 바다에 나가자마자 갑자기 폭풍우가 휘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사투를 벌였지만 간신히 난파는 면했습니다. 고기는커녕 소중한 나침반과 그물까지 모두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밤은 더욱 깊어 칠흑 같고 달빛조차 없어 지금이 어디쯤인지 육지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조차 상황이 아주 힘들고 어려워졌습니다. 기력을 잃은 페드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저 멀리서 작은 불빛과 함께 연기가 막 솟아오르는 것이 보이는 것 아닙니까? 아, 육지가 이쪽이구나 하고 베드로는 아들과 함께 힘을 다해 노를 저어 육지를 향하여 도착했습니다. 아, 집에 가보니 말입니다. 아내가 펑펑 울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불길은 아내의 실수로 자신의 집이 타면서 피어오른 연기와 불빛이었습니다. 물고기도 못 잡고 집도 불에 타 있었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아내를 꼭 안으며 위로했습니다. 여보, 당신의 실수로 낸 불이 우리에게 생명의 빛이었소. 경건하게 주님을 따르며 사는 사람은 세상에서 실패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 실패는 오히려 패배로 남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또 다른 성취의 길이 되기도 합니다. 새로운 길, 새 판을 짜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이루지 못한 지난 일을 잊어버리고 광야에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빛을 따라 바른 길, 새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주님을 한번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그 불빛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오 절, 사십오 장 칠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여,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옵소서. 주여, 바른 길, 새 길을 나아가는 믿음 주옵소서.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이 받아들이고 이해하기 어려우나 지나고 나면 창조주이신 주께서 나를 위한 일, 나를 위하여 유익하게 하셨던 일들임을 압니다. 경험하게 도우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혹스럽고 용납하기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창조주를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사실로 용기와 담대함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내 편으로 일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할, 수용하지 못할 일들이 오히려 간증이 될 줄로 확신합니다.